복식 D조 청년부 16강 백현성, 전사홍, 조하나, 이건수 13번 코트 출전하세요. 178번 경기 혼합복식 D조 청년부 16강 강현규, 천영, 표성진, 이은희 2번 코트 출전하세요. 179번 경기 혼합복식 D조 청년부 16강 이상혁, 송효신, 이성식, 김문희 4번 코트 출전하세요. 178,
준비하고, 준비하고.
안녕하세요. 예전에 제가 한번 하셨을 때
아유, 감사합니다. 파이팅 하세요.
파이팅 하겠습니다.
야이씨, 잘해.
180번 경기 혼합복식 D조 청년부 16강 배성호, 김신수, 김가나, 박준형 1번 코트 출전하세요. 159번 경기 혼합복식 C조 장년부 이미순, 한성희, 이미순, 한성희 씨 9번 코트 출전하세요.
현재 경기장 내 대기 선수 아닌 선수분들께서는 속기 밖으로 좀 나와주세요. 대기 선수분이 아니신 분들은 속기 밖으로 나와주세요. 3번 코트 뒤에 계신 분 대기 선수신가요? 3, 4번 코트 뒤에 계신 분 대기 선수 아니신 빨리 좀 나와주세요. 왜 자꾸 말씀드리게 만들어요? 181번 경기 혼합복식 B조 장년부 이기자, 권정남, 권정림, 이광민, 정희수 11번 코트 출전하세요. 159번 경기 혼합복식 C조 장년부 이이순, 한성희 씨, 이이순, 한성희 씨 9번 코트 출전하세요. 182번 경기 혼합복식 D조 장년부 김인환, 김정단, 김대식, 홍난하 7번 코트 출전하세요.
159번 경기 혼합복식 C조 장년부 이기순, 한성희 씨 1분 내로 안 오시면 기권 처리하겠습니다. 이기순, 한성희 씨 1분 내로 안 오시면 기권 처리하겠습니다. 183번 경기 혼합복식 D조 장년부 이기열, 박선혜, 김영일, 오경아 10번 코트 출전하세요. 9번 코트 심판님 기권 처리해주세요. 184번 경기 혼합복식 D조 장년부 윤정욱, 송인주, 노정근, 정현희 9번 코트 출전하세요. 182번 경기 혼합복식 D조 장년부 김인환, 김정단.